We about to change the game. We out here taking names. Let our voices rise. Let them reach the sky. We about to change the game. We out here taking names. Let our voices rise. Let them reach the sky.
우와, 그때 개맛있겠는데 이제 정식 오픈했구나. 오, 잠깐만, 저번에 그 촬영했던 그 감독님 아니에요? 아니 그 춤 한 타임만 뛰면 된다면서 그냥 아주 그냥 경기를 다 뛰게 해가지고 아주 그냥 진짜 내가 그때 얼마나 힘들었는데 진짜. 아니야, 나 저 감독님이랑 촬영 못했나.
오늘 도시 브랜드 신상 굿즈 소개해보는 시간 가질 거예요.
오, 굿즈. 근데 저희 날개로 이렇게 굿즈 잡으면 우당탕탕 다 부셔버릴 텐데 괜찮을까요?
그래서 오늘 같이 소개할 분 모셨어요.
누구죠, 누구죠?
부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차언니고요. 부산 MG 대표 우리 부기의 손이 되어줄 일일 매니저 차언니입니다.
MG 대표라고요?
반갑습니다. 네, MG 대표로 왔어요.
저희 감독님 촬영 못하겠네 진짜.
끼끼끼끼.
수고하셨습니다. 와, 꾸꾸.
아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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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근데 부기 저한테 이러면 안 되는 게 저 사실 부스러기라고요.
뭐예요? 아, 진짜요? 오늘부터 1일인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 제가 부스러기를 몰라뵙고 죄송합니다. 꾹꾹 까까.
삐끼까까 부기 만난다 그래가지고 제가 부스러기 대표로 왔으니까 선물 한 개 준비한다 드려도 돼요?
선물이요?
짜자잔. 부기가 좋아하는 새우깡 한 번만 걸어줘도 돼요?
우와! 아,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 부기가
야, 이또 내 몸둘레를 어떻게 알고 또 이렇게. 아, 진짜 팬 맞네.
팬이니까요. 그러면 출발해 볼까요?
오, 어디로 가는 거죠?
이제 굿즈를 보러 부산 is good Big Up 팝업 스토어로 갈 건데 부기 준비됐어요?
아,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긴.
자, 그러면 순간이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됐습니다. 순간이동. 오, 이거 예전에 그 엑스맨하고 그럴 때 했던
하나, 둘, 여러분 따라오세요. 셋, 공짜!
아이자.
아!
와, 순간이동 너무 어지럽다.
이렇게 순간이동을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아니 근데 부기 여기 왜 이렇게 핫해요? 여기 뭐 하는데요?
오, 엄청 키치키치 키치키치 갸야. 혹시 저거 Big Up, 저 big이 뭔 줄 알아요?
Big 크다?
그쵸, 크다. 근데 이거는 축약어, 축약어, 축약어.
축약어?
부산이 이번에 새롭게 슬로건이 바뀌었거든요.
부산 is good.
오, 맞아요. 그래서 줄여서 Big Up.
Big Up! Big Up! 부산 is good 도시 브랜드 팝업 스토어 우리 부기가 구경시켜주는 거예요.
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따라라라따
그거 언제적이죠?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1, 2, 3, 차!
1, 2, 3, 차!
아, 잘한다!
차! 차!
차!
차! 아, 차!
차!
차! 와.
와, 여기 진짜 이쁘죠?
오, 뭔가 여기서 사진 좀 찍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블링블링한 게 아주 그냥. 아, 근데 이 색깔 너무 이제 이쁜 것 같다, 그쵸?
오케이. 색깔도 뭔가 핑크핑크하고 여기서는 옷을 확실하게 좀 MZ 같은 느낌 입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쵸? 그래도 그렇게 입고 오신 건가요?
MZ 스타일.
자, 다음 장소로 가시죠.
아, 여기는 어딘가요?
아, 여기는 아크릴방.
아크릴방!
어디? 엄청 힙하지 않아요, 여기?
엄청 힙해. 부기 이런 데서 바로 릴스 챌린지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릴스 챌린지! 어떤 거 찍어야 될까, 여기서는?
여기서는 약간 색감이 좀 상큼하니까 슈퍼 샤이 이런 거.
슈퍼 샤이! 오, 좋지, 좋지!
슈퍼 샤이 랄라랄라랄라 랄랄라 랄랄라. 아니 근데 부기 팬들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혹시 부기 팬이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지나가다 보신 것 같은데.
안녕히 가세요.
일부러 팬이래요.
어머, 팬이에요. 하나, 둘, 셋.
끼룩!
여러분 얼굴 너무 작게 나오세요.
제가 얼굴이 크거든요. 그 이제 저 찍을 건 잠깐 비켜주실래요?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부기야, 너 밀당 장난 아니다.
어디? 왜요?
뭔가 이런 팬분들을 조련하는 느낌이 있다고 할까?
아, 제가 그 새잖아요. 새 조자를 써가지고 좀 조련을 잘합니다.
아, 눌렀다가 당겼다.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차니! 아, 이 사람 어디 간 거야? 차니! 아니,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부기야, 이거 되게 재밌어!
와, 오, 재밌어 보이는데? 나도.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 죽었어.
아, 죽었구나.
아, 차니 때문에 죽었잖아요.
부기 때문에 죽었잖아요.
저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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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결.
부기야, 그러면 우리 이거 대결할래?
대결!
그러니까 게임을 해가지고 더 오래 살아남은 사람이 이기는 거.
오케이, 콜, 오케이, 콜.
그러면 벌칙도 정해야 되잖아.
벌칙! 벌칙 뭐하지?
감독님, 우리 벌칙 뭐 할까요? 아니 지금 이 더운 날에 밖에서 무반주 댄스?
무반주 댄스!
난 자신 있어.
무반주 30초!
나는 이길 거니까.
오케이, 나도 이길 거니까!
오케이.
와, 맞죠, 제가 이겼다! 괜찮아요. 인생이 뭐 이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으니까. 뭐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고 그런 거지.
핫!
그럼 저기 무더위 댄스 한번 하러 갈까요?
감독님, 근데 이게 편집으로 어떻게 되지 않을까요?
Nope. 차은이 여기에요, 여기!
여기 뭐야?
완전 이쁘죠?
와, 여기 무슨 스튜디오 같은 느낌도 좀 들고 약간 이런 노래 생각나지 않아?
어떤 노래요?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부기야. 아니 근데 여기 뭐 하는 곳이야, 부기야?
아, 여기가 바로 굿즈가 있는 곳이에요. 굿즈.
굿즈?
엄청 이쁜 거 많죠?
부기야, 그러면 우리 여기 오늘 굿즈존에 왔으니까 부스러기 분들한테 굿즈들 직접 소개해드리는 거 어때?
아, 맞다 맞다. 또 차언니가 쇼호스트 했잖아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멋진 굿즈들 소개해드릴 텐데요. 보실 준비 되셨나요?
아, 야, 진행력 뭐야. 완전 흡입되네, 흡입돼.
그러면 굿즈 소개 지금부터 해볼까? 우리끼리 하면 되겠지?
오, 좋아요, 좋아요.
짜자잔.
근데 이거 저희끼리 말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데 방법이 없어요, 혹시?
응. 아, 방법은 있지.
방법, 어떤 방법이요?
아니, 셀럽이라면 인기가 좀 있다면 스타라면 라이브를 통해서 이 팬분들과 소통을 하잖아.
오? 아, 라이브!
혹시 부기도 그런 라이브 할 수 있는 채널 있는 거야?
저 인스타랑 유튜브 둘 다 있어요.
그러면 우리 라이브로 부스러기 분들한테 더 많이 소개해드릴까?
오, 너무 좋은데요?
그러면 라이브 시작해 볼까요?
볼까요?
라이브 on!
온!
우주 대스타 부기와 사랑스러운 부스러기들이 함께하는 인스타 라이브 부기부기 라이브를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시작해, 시작해. 부기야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부스러기들과 드디어 부기가 인스타 라이브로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의 부 갈매기 기 부산시의 소통 갈매기 부기 인사드립니다.
와, 너무나 이 사랑스럽고 또 우리 부산을 대표하는 부기와 오늘 함께하고요. 저는 오늘의 부기 1일 매니저로 나섰습니다. 신난다 차의 차, 언니 중에 언니, 부산 언니 차 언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부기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이에요?
지금 딱 보기만 해도 요즘 말로 진짜 키치한 느낌 확 들잖아요.
맞아요.
여기는 이번에 부산시에서 새롭게 다이나믹 부산에서 부산 is good으로 바뀌면서 새로운 실물을 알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바로 부산시 팝업 스토어입니다.
부산시 팝업 스토어입니다. 와, 우리 부스러기님들이 와, 구해운대역이구나 라고 해주는데 여기 구해운대역이 맞는 거예요?
오, 맞아요, 맞아요. 여기가 원래 구 해운대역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팝업 스토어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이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우리 부기가 뽑아가지고 와, 이분 되게 댓글 잘 남겨주셨네 하고 선물도 그냥도 드릴 거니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서 어떤 굿즈를 파나요, 부기?
오, 굿즈가 사실 파는 게 아니에요.
아, 안 팔아요?
어디?
응.
전부 다 비매품 한정판으로 해서 이벤트 통해서만 나눠드리고 있고요.
와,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오늘 게임과 댓글 그냥 많이 쓰는 것만으로도 어디서도 가져가실 수 없는 굿즈들을 여러분 선물로 받아보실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게임을 좀 하기 전에 굿즈들 뭐 있는지 조금 소개는 드려야 되잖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오늘의 일일 쇼호스트 부기와 함께, 아, 쇼호스트가 아니군요. 오늘의 새 호스트 <laughs> 우리 부기와 함께 굿즈들 좀 소개해드릴게요.
새 호스트!
부기가 추천하는 첫 번째 굿즈 뭘까요?
첫 번째 굿즈. 일반적인데 일반적이지 않은 저 납작한 연필! 검은색이 흰색이 잘 보이네, 이게 짠.
역시 유튜버는 다르다.
오, 자, 딱 보세요, 여러분. 이게 일반적인 볼펜이 아니라 둥글둥글지도 않고 육각도 아닌 직사각형의 연필입니다. 보이죠, 보이죠? 자, 이렇게 딱 연필 쓰다가 놓으면 이렇게 굴러 떨어지잖아요.
오, 잘 보여, 잘 보여. 맞아요.
얘는 절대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깎을 때 좀 힘들 것 같은데.
비밀이야.
아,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는 거니까.
맞아요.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펭수 선배님 팬분이신데 이런 얘기 하셨어요.
호?
카페에서 연필이 굴러 떨어져야 썸을 타지.
하! 그 썸을 차단한다!
자, 두 번째 물건 한번 만나볼 건데 이번에는 또 어떤 굿즈를 추천해 주시나요?
또 제가 이제 인턴으로 일하고 있잖아요.
네.
또 사원증 메고 다니는 것도 이게 또 약간 그 첫 직장인들의 그 로망인 거 알죠?
못나죠. 자, 요 사원증입니다.
너무 이쁘죠?
요렇게 예쁘게 요 느낌을 한번 보실게요.
예.
클로즈 한번 해주시면.
잠깐.
<laughs> 자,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또 다양한 뭐 키링들도 있고요. 요렇게 에어팟, 이어폰까지 같이 무선 이어폰 넣어 다니실 수 있는 케이스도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와, 핸드폰 케이스도 있고요. 예쁘게 스티커들, 그리고 책갈피들, 오, 럭셔리한 컵도 있어.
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요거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여기 이건 뭐예요?
아, 저기 이게 보면은 수건인지 뭔지 모르겠잖아요.
네.
이거는 사실 티셔츠입니다.
티셔츠입니다. 자, 부산 굿즈 중에서 너무나 이 소재감까지 퀄리티까지 좋은 우리 티셔츠도 굿즈로 나왔는데 요거는 사실 이렇게 봐서 모르잖아요. 그래서 오늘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만한 마들분을 모셨습니다.
마들!
MODELD 마들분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마들!
와!
우와, 선글라스까지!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여러분 박수! 부스러기 박수! 오! 자, 앞면을 보시게 되면 일단은 블랙의 기본 반팔 라운드입니다. 그리고 이 가슴께에 보이는 이 로고 에너제틱한 마젠타 핑크, 그리고 여기 보시면 <laughs> 이렇게 블루 컬러가 <laughs> 조화로운 부산의 시민과 부산의 화합을 다뤘다라고 합니다.
저 손 좀 조심해 주세요.
자, 뒷면 한번 보실게요. 우리 부산 is good이라고 슬로건도 바꿨지만 로고도 바뀌었어요. 부산의 로고 B와 그리고 S를 함께 보실 수 있는 로고인데요. 이 로고 같은 경우에는 아마 국내 최초일 겁니다. 국내 최초로 단면이 아닌 3D 형태 입체형의 로고로 바뀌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여러분 이렇게 굿즈도 소개해드렸고 이분 모습도 보여드렸잖아요. 지금부터는 우리 부스러기들을 위한 선물 드리는 게임 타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우!
우와!
자, 게임을 하기 전에 어떤 선물을 저희가 받아가실 수 있는지 선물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요거예요.
첫 번째, 부기!
부기! 구매 불가능한 버전의 부기 인형을 저희가 선물로 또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어서 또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바로 오늘 여러분들이 온라인에서도 구매하시기가 어려운 부산 도시 브랜드 굿즈들을 이렇게나 많이 준비해 주셨어요.
와, 푸짐하다, 푸짐해!
푸짐하죠?
자, 그럼 우리 라이브 이제 맞춰볼 텐데요. 라이브는 이렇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부산 is good으로 우리 부기 마무리해볼까요?
좋아요.
자, 우리 부기 라이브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려요. 부산 is good! 여러분 안녕!
이거 계속 흔들어야 돼요.
감독님 끝났나요?
아,
부기야, 고생했다.
어디? 차언니, 이제 춤추러 가시죠.
어? <laughs> 무슨 소리야?
아까 30초 춤춰야죠.
부기야, 상도가 있지.
어디?
내가 누나잖아.
저는 샌디예요.
부기튜브 안녕!
안녕!